오늘 마크라메 화분 받침 만들면서 코바늘의 기본뜨기 먼저 익혀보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라 사슬뜨기 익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화분 받침 만들어 볼 건데요. 요즘 다육이 책상 위에 놓고 많이 보죠. 그런데 그냥 놓는 것보다 받침이 있으면 훨씬 이쁠 것 같아서 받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화분 받침도 가능하고 티코스터로 사용해도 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받침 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쉬워요. 자, 첫 번째 시간이니까 이번에는 마크라메 실로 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슬뜨기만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손바닥에다가 실을 먼저 놓고 손가락 두 개에다가 한번 감아서 고리를 만들어서 빼주세요. 이렇게. 자, 고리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 고리가 하나 생겼으면 여기에서부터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 고리에다가 손을 넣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손가락을 넣으면 고리가 조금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실만 빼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똑같은 방향으로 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빼서 기존에 이 왔다 갔다 하는 실 말고 고정되어 있는 실을 깍 당겨주면 아주 촘촘하게 이쁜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실을 한번 그냥 잡고 빼주기만 하면 돼요. 고리 사이에서 실을 한번 넣어서 빼주는데 당겨지지 않을 만큼 꽉꽉 당겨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예뻐요. 세 번. 이건 몇 번을 하느냐도 중요하지 않고 얼만큼 많이 하느냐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넣어서 빼고 당기고 넣어서 빼고 당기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보기에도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이쁘게 하기 위해서 속에서 빼주고 꽉 당겨주고 세 개 넣어서 꽉 당겨주고 이렇게 당길 때마다 위로 볼록 올라오는 게 보이죠. 한번 당겼어요. 그럼 여기 올라오는 게 보이죠. 이렇게 당겨주면 모양이 한쪽 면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 있는 게 보이고 반대쪽은 이렇게 약간 가운데가 들어간 게 보이죠. 골이 생긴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자, 계속 당겨주면 돼요. 이거 쉽죠? 어렵지 않죠? 만약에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저는 그렇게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생님처럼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당겨줘도 돼요. 이렇게 같이 넣어서 빼줘도 크게 만들어서 구멍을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이걸 만들었을 때 이렇게 당겨주기만 하면 똑같이 처음이나 뭐 똑같이 나와요. 그런데 하다가 이게 지금 선생님은 여기에서 이렇게 뺐는데 넣어서 빼는 방향이 똑같아야지 이쁘지, 이걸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빼버리면 모양이 이렇게 비틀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만 하지 않고 항상 한 방향에서만 당겨주면 예쁜 모양이 나와요. 자, 이렇게 당겨주는 거니까 계속 이렇게 당겨주기만 하면 돼요. 반복해서 당겨줄 거니까 선생님 미리 만들어 놓은 거 보여줄게요. 이렇게 선생님 미리 길게 만든 게 있어요. 지금 하다가 말았는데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큰 걸로 준비했어요. 자, 여기에서도 꽉 당겨주고 꽉 당겨주고 당겨주고 꽉 당겨주고. 자, 이렇게 끝까지 왔으면 마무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그냥 실고리를 빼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자, 보이죠? 매듭이 위로 볼록볼록 나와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이렇게 붙이려면 목공풀로, 지금 선생님은 이게 달력의 뒷면이에요. 그런데 마분지를 사용하면 빳빳하고 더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목공풀을 먼저 바닥에다가 처음 할 부분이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될지 모르니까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동그라미에 풀칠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풀칠이 됐으면 맨 처음 시작했던 부분을 해도 괜찮고 맨 나중에 했던 부분을 해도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맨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을 안에다가 놓고 시작해 볼게요. 길이가 너무 길면 예쁘지 않아요. 잘라 버릴게요. 잘랐어요. 자, 여기에서부터 가운데 부분에다가 먼저 놓고 손으로 눌러준 다음 고정을 시킬 거예요. 그런데 고정을 시킬 때 이게 위에 볼록볼록 올라온 부분을 위로 해서 해줄 거예요. 요때 첫 번째 이 실을 밑에 감겨서 안 보이게 숨겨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돌리기만 하면 돼요. 돌려서 고정만 시켜주면 목공풀에 붙어서 받침이 동그랗게 될 거예요. 자, 만약에 아, 난 이거 목공풀로 하는 거 싫은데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글루건 사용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글루건도 싫어요 이런 사람은 바느질 실로 네 군데를 껴주기만 해서 이렇게 껴줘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선생님 길이가 너무 길어서 풀칠을 조금 더 해줄게요. 풀칠을 처음부터 많이 해주면 돌리면서 주변에 실에 목공풀이 붙어서 좀 딱딱한 감이 있어서 선생님은 풀 붙는 게 싫어서 이렇게 하는데, 목공풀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마르면 표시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다가 풀이 좀 묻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풀이 묻으면 이게 훨씬 더 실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고정감은 더 있어요. 자, 선생님 또 풀이 부족하네요. 풀을 좀 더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다 붙였으면 이 끝부분 마무리하고 싶죠? 어떻게 이쁘게 하고 싶은지. 자, 선생님은 여기 부분에 실을 한번 껴줄 거예요. 자, 지금 실이 풀어져 가지고 잘 안 되는데 한번 껴서 이렇게 꼈어요. 그 다음에 이 실을 그 다음에도 한 번 더 여기에다가 껴서 내려줄 거예요. 간격은 어디에다가 하든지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보이지 않게 잘라버리면 되니까 여기에서 잘라주고, 마무리할 때 밑으로 나와 있는 부분 지저분하지 않게 집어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여기 아까 붙였던 부분에 목공풀을 살짝 덧붙여서 고정되게 한 번만 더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마르고 나면 상관없으니까 붙여줄게요. 자, 어때요? 동그랗게 이쁘게 잘 나왔죠? 자, 이번에는 종이에다가 붙였으니까